강감찬도 머리가 좋은 거예요. 저기 흥화진에서 계속 발목이 잡혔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분명히 흥화진으로 안 오고 흥화진에 있던 성을 우회해서 딴 데로 갈 것이다. 어디로 올까? 옆에 강이 흐르는데 여기서 수공을 하자. 그게 이제 그 유명한 이렇게 물 막아놨다 탁 터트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이제 물을 막아서 탁 터트리면 막 모세의 막 기적처럼 막 쓸리는데, 그거보다는 그렇게 되면서
그 이번에 지금 드라마에서 양, 양규가 되게 좀 멋있게 나와요.
<laughs> 뭘 얘기해도 사람들이 양규밖에 얘기 안 해.
배우도
어.
배우도 좀 멋있게 그 덕분에 뜬 것 같은데.
아, 너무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네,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네. 아니, 영화 장면이잖아요. 막 화살, 막 옛날 삼국지 보면 관우 죽는 장면 그렇게 묘사 많이 했는데 <laughs> 실제는 전혀 달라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영화 화면과 전혀 다릅니다. 양규는 그렇게 죽지 않았어요. 그런 활약을 펼치지도 않았어요. 어떤 활약을 펼쳤냐 얘기해 드릴게요. 이 차 전투 얘기를 좀 말씀드릴게요. 이 차 전쟁인데 이 차 전쟁 때는 상황이 바뀝니다. 왜 상황이 바뀌냐면 전연의 맹이라고 그래서 송이 거란과 엄청 싸웠는데 송이 거란을 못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만리장성 이남의 연운 십육 주라는 땅을 송이 포기하겠다는 거예요. 만리장성 이남 땅은 원래는 전통적으로 중국 땅인데 일부러 이제 거란이 갖고 있었거든요. 인정해 주겠다는 거예요. 우리 저기 앞에 거란 역사도 있고 뒤에 단박에 중국사 보시면 조금 더 입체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근데 거기를 포기하는 대신에 포기도 하고 내가 너네들한테 해마다 비단도 주고 은금을 줄 때 주는 대신에 너네 쳐들어오지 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송나라가 워낙 경제적으로 부강하니까 돈으로 안보를 산 거예요. 거란 입장에서는 이제 송나라의 침입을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반대로 거란도 어, 그 다음에 나오는 금나라나 어, 몽골처럼 밀고 내려가서 중국을 정복하겠다 이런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거보다는 조금 더 만주나 고려 일대에 대한 영향력을 좀 행사하고 싶은 거죠. 그리고 때마침 이 집권한 왕이 지금 이제 그 사극이 나와요. 거란의 성종이 요때 독립을 해요. 그러니까 어린 나이에 왕이 돼서 엄마가 대리청정하다가 죽은 거예요. 드디어 이제 나의 시간이 온 거야. 나의 시간이 왔는데 아버지 할아버지들이 업적이 많아. 근데 뭔가 하고 싶잖아. 이럴 때 세종대왕처럼 한글을 만들고 이래야 되는데 그건 또 그런 비전은 없어. 그러니까 가장 만만한 데가 어디예요? 여기 어 이것이 보니까 우리한테 통교를 하면서도 송나라랑 계속 친하게 지내고 있고 박쥐 같은 나라 하나 있거든요. 밀고 가서 한번 밟으면 내 업적을 세울 수 있겠다. 근데 때마침 명분이 터졌죠. 이원종이, 아 이원종이 아니죠. <laughs> 네, 강조가, 예, 이원종 씨가 아니가 어제 갑자기 저 너무 이원종 씨 좋아해요. 근데 강조가 정변을 일으켰고 왕을 바꿨잖아요, 현종으로. 예. 근데 어, 사대 관계이기 때문에 왕이 바, 바뀌면 저희 왕이 바뀌었으니까 허락해 주세요. 사절을 꼭 보내요. 그럼 사절을 보내면 그걸 보고 여러 트집도 잡고 하다가 결국은 허락을 해줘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외교 관계예요. 내정을 간섭하진 않지만 내정에서 국왕이 바뀐다라는 건 전근대 사회에서 정말 큰 문제잖아요. 강조의 어떤 그런 불법적인 이야기들, 이게 딱 빌미가 되잖아요. 너네 지금 사대 관계인데 이걸 어겼어 하면서 군대를 갖고 쳐들어온 거예요. 그러나 고려는 대비가 잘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흥화진 전투라고 해서 천십 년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삼 일 사이에 흥화진에서 막 싸우는데 흥화진이 안 무너져. 크, 단단하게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게 뭐야? 어, 시작부터 안 풀려. 음. 그러니까 이제 거란 성종이 사십만 대군을 끌고 왔는데, 야, 안 되겠다. 그러면 이십만은 남겨두고 이십만을 갖고 내려가자. 이게 거란이 워낙 싸움을 잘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어, 이 성을 못 뚫는다고 해서 멈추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하나 중요한 게 뭐냐? 흥화진을 지키고 있던 사람 중에 하나가 도순검사 양규, <laughs> 진사 정성, 부사 이수화. 제가 일부러 다른 이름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전쟁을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수많은 사람의 노력이 합쳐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흥화진이 시작부터 발목이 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양규는 이 차 전선에서 아 놀라운 활약을 펼치고 있는 거죠. 강주가 지켰던 곳이 통주성이거든요. 흥화진 못지않은 요주인데 이제 통주성 인근에 청천강의 세 개의 지류가 합쳐지는 곳, 그 일대를 삼수채라고 불러요. 그래서 삼수채 전투라고도 얘기하게 되는데, 하천과 산을 이용해서 진을 잘 쳤고 몇 번 이기니까 마음이 느슨해져가지고 결국은 이제 급습을 받아서 졌다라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는 이 좀 뛰어난 무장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교만하게 굴다가 쉽게 진 거죠. 근데 마지막까지 이제 크, 나는 청하지 않는다! 뭐 이거에 조금 펌핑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생겨요. 지금 삼수채 전투에서 패배한 강조는 통주성 바깥에 있는 거거든요. 근데 통주성을 지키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 통주성에 여러 이제 장군들이 있는데 중랑장 최질과 홍숙이 투항사절단을 보내니까 됐어! 다 체포해버려요. 그리고 방어사 이원귀, 부사 최탁, 대장군 최원, 최온겸, 판관 시거운 등이 함께 싸워서 또 성을 지켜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강조랑은 이겼는데 흥화진도 뚫지 못했는데 또 통주도 뚫지 못한 거예요. 군대를 또 쪼개야 돼. 이 상태에서 곽주를 점령을 해요. 근데 여기서 지금 얘기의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양규! 양규가 <laughs> 등장합니다. 양규가 십이월 십육일 날 군사 칠백여 명, 아마 정예 군사였을 거예요. 끌고 통주로 쫙 내려와서 다시 통주에서 군대 한 천여 명을 더 모아서 아까 곽주는 점령했다고 했잖아요. 곽주로 거꾸로 쳐들어가가지고 곽주를 탈환해요. 그리고 거기서 칠천여 명의 민중을, 백성들을 구원해서 통주로 옮긴 거예요. 그러니까 뒤통수를 또 맞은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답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안 되겠어. 서경을 점령하자. 이때 이제 현종은 피난을 갑니다. 현종은 현종만의 싸움을 해요. 왜냐면 현종이 피난을 가면서 이제 가는 과정 속에서 사실은 수많은 어 고려의 호족들이 야, 현종 편에 붙어? 아니면 거란 편에 붙어? 아니면 다른 사람을 세워. 계산을 한단 말이에요. 그건 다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황 속에서 현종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그때 이제 중랑장 지채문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이제 지채문이라는 사람이 사실은 굉장히 헌신적으로 현종을 도왔기 때문에 현종이 또 생존한 거예요. 예. 그 상황 속에서 사실은 서경에는 군대가 있잖아요. 근데 서경 내에 주화파와 주전파가 있는 거죠. 항복하자는 사람과 싸우자는 사람이 있는데, 중랑장 지채문과 이제 도북면 도순검사 탁사정 등이 군대를 끌고 온 거예요. 동북면에서 와가지고 이제 그 서경을 점령한 상태에서 야, 뭘 항복해, 싸워야 돼 하는데 세상에 그 서경 내에 투항 세력들이 많아서 쫓겨나요, 오히려. 예. 그래서 여기서 막 일, 막 일진일퇴를 하는 과정 속에서 결국은 다시 또 군대를 끌고 들어가서 서경 투하파를, 투항파들을 찍어내고 성을 점령한 상태에서 막 싸우다가 결국은 탁사정도 웃기지, 싸우다 안 되니까 또 도망가. 그리고 여기서 또 대도수가 이끌던 군대는 싸우다가 이제 격렬하게 싸우다 또 패배를 해요. 그러면서 결국은 이 개경이 완전히 포위가 돼요. 그러니까 지금 말할까 피곤하죠? 그 상태에서 십이월 십오일 날 통군녹사 조원, 애수진장, 강민첨 등이 또 성을 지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수많은 공방전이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압록강부터 지금 이제 청천강, 어, 개성 일대로 오는 이 주요 지역에 거란이 제대로 점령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고려가 군사 진영을 많이 갖췄고 싸움에 대해서 유능한 모습을 보인 거죠. 그러니까 도저히 안 되니까 하, 강화를 가야 되겠다. 성종이 포기를 하는 거죠. 우리는 애초에 강화 조약을 원했던 거죠. 그래서 이 조건이 뭐냐면 현종이 직접 친조한다. 외교 관계를 복원한다. 송나라와 관계를 끊고 다시 사대를 잘 모시겠다. 약속을 한 거예요. 그럼 이 정도가 되면 성종 입장에선 체면치를 한 거잖아요. 돌아가요. 근데 얘가 여기서 안 끝납니다. 어, 오늘 안 끝나요. 계속. 어, 끝날 줄 알았는데 양규가 또 나타나요. 양규 장난 아닙니다. 양규가 후퇴하는 거란군을 또 공격을 해요. 그래서 일월 십팔일 어, 무로대라는 곳에서 거란군 이천여 명을 경멸했고 포로 삼천 명을 구출합니다. 다음날 이수전투에서는 거란군 이천여 명을 경멸시키고 포로 천여 명을 구출하고요. 일월 이십이일에는 여리참이라는 곳에서 하루 동안 세 번의 전투를 벌여서 거란군 천여 명을 경멸해서 또 포로 천여 명을 구출합니다. 또다시 한 일주일 지나서 일월 이십팔일에는 애전에서 거란군 천여 명을 경멸하는데 이때는 성종의 주력군이 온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성종의 주력 부대와 싸우다가 거기서 죽게 된 거예요. 물론 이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드라마는 드라마일 뿐이기 때문에 그건 그냥 그렇게 재밌게 보면 되는 건데, 실제 역사적인 기준으로 보게 된다면 양규는 그 누구보다 성의 방어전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였고, 초기에는 대규모 병력으로 맞서 싸운 거고, 나중에는 위기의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적을 공략해서 또 다른 성을 뺏어왔고, 그 다음엔 끊임없는 일종의 유격전술이겠죠. 치고 빠지기 치고 빠지기 전략을 해서 거기서 수많은 백성들을 이렇게 구출시킨 거예요. 통계적으로 보게 되면 양규가 마지막 죽기 전에 열흘 동안 거란군 육천오백 명을 죽이고 포로 삼만 오천을 구했어요. 이건 정말 멋있죠. 장수의 역할이란 무엇인가? 싸움에서 승리하고 내 백성을 지킨다. 크, 여기 좀 감동이 있는 거예요.
그럼 전쟁을 끝낸 건 강감찬 맞죠?
최수종.
<laughs> 강감찬이 했던 건 맞는 거죠?
<laughs> 아, 그건 그렇죠. 사실은 고려와 거란이 계속 공방전을 벌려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싸움을 계속하는데 거란이 안 돼. 고려가 자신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천십육 년부터는 아예 고려는 다시 송의 연호를 사용해요. 이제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야, 이제 쳐들어올 생각하지 마. 우리는 어차피 너네 쳐들어갈 생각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니네 편만 될 생각도 없어. 그냥 건들지 마 하면서 상징적인 조치로 다시 송의 연호를 사용해요. 사대 정책을 이제 방향 바꾼 거죠. 어, 그리고 나서 삼 차 침략이 이제 천십팔 년 이월 달인데, 이때 이제 고려가 행영도통사 강감찬을 상원수로, 대장군 강민첨을 부관으로 임명해서 이십만 팔천여 명을 파견합니다. 총 삼십만 명이에요. 그래서 계속 희한하게 삼십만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 삼십만이라는 게 굉장히 이념적 숫자가 아닐까 약간 그런 의심을 품고 있는데, 일 차적으로는 삼교천 전투에서 수공을 펼칩니다. 강감찬도 머리가 좋은 거예요. 저기 흥화진에서 계속 발목이 잡혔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분명히 흥화진으로 안 오고 흥화진에 있던 성을 우회해서 딴 데로 갈 것이다. 어디로 올까? 옆에 강이 흐르는데 여기서 수공을 하자. 그게 이제 그 유명한 이렇게 물 막아놨다 탁 터트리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이제 물을 막아서 탁 터트리면 막 모세의 막 기적처럼 막 쓸리는데, 그거보다는 그렇게 되면서 군과 군 사이를 끊어버리고 후퇴를 막아버리고 이런 것들을 만들면서 이제 이기게 되죠. 그래서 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 날 이 삼교천 전투에서 매복작전에서 수공으로 승리를 거두게 되고요. 십이월 하순에는 강민첨, 강민첨도 대단하거든요. 이 자주의 내구산에서 거란군을 또 굉장히 크게 승리를 하게 되고, 실랑 조원은 마탄에서 거란군 일만여 명을 격파합니다. 즉 무슨 얘기냐? 삼 차전은 완전 전쟁의 양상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일 차전은 교착 상태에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협상으로 풀었고, 이 차전은 우리가 사실은 굉장히 힘든 상황 속에서 악전고투로 막아낸 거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왕이 가서 친조를 하는 건 안 되잖아요. 근데 그게 빌미가 돼서 여러 차례 공방전을 일으켰는데, 삼 차전은 전쟁 무대는 우리나라지만 우리가 다 이기는 거예요. 그러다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천십구 년 이월 이일 날 귀주전투에서 강감찬이 이끄는 부대가 완벽하게 싸우면서 승리를 거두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당시 이제 김종현의 부대가 배후에서 협공을 해서 이겼다고 하는데, 어, 그게 그 유명한 이제 귀주 대첩이라고 얘기합니다. 사실은 삼 차 전쟁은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우위가 바뀐 상황에서 고려가 승리를 거뒀던 거죠. 예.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결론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언제나 드라마는 우리나라 너무나 이 자주의식이 강하니까 자꾸 이제 아, 그 다음부터 뭐 황제국을 표방했겠다. 아닙니다. 결론은 다시, 어, 사대 관계를 회복하고요. 어, 현종이 친조를 안 하는 대신에 거란은 고려의 국왕을 책봉을 허락해줘요. 그래서 고려는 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거란의 연호를 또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 뭐냐면, 하, 어, 우리가 이제 일제강점기를 거쳤기 때문에 워낙 그 자주성에 대한 열망이 저도 있죠. 있지만 내정을 자주적으로 지킨다는 것과 실익을 구한다는 건 다르다라는 거죠. 거시적인 측면에서 본다라면 고려 거란 전쟁이라는 것이 한국 역사에서, 한국 역사에서 참 보기 드문 외세 침략에 대한 성공적 노하우가 다 녹아 들어갔던 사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재밌죠?
네.
아,
현종 얘기는 잘 안 한 것 같은데, 어, 무엇보다 왜 이렇게 고려가 잘 싸웠는지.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사실은 그 왕건 본인이 아주 뛰어난 무장이었었기 때문에 왕건 때부터 고려 전기 때 사실은 방어 시스템, 군사력 방어 시스템은 정말 좀 잘 만들어 놨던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봤었을 때는 어찌됐건 국권을 수호하려고 했었던 국왕의 노력이 없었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기 때 가장 좀 중요했던 공을 현종에게 오롯이 돌린다라는 건 전 여전히 어 좀 지나친 발상이라는 생각을 고치고 싶지 않고요. 체계적인 국가 시스템을 구축하는 건 확실히 한계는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실제로 왕건 본인도 어 쓸데없이 너무 결혼을 많이 했잖아요. 나중에 기회 되면 이제 그 왕건의 혼인 정책이나 왕건 얘기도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 뭐 혼인 정책을 통해서 호족 세력을 포섭하려고 얘기를 했다고 하지만 지나칠 정도로 좀 엉성하게 관제를 만든 게 있고, 그 이후에 국왕들도 사실은 시스템적인 고도의 관료제를 구축하는 건 참 한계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장단점을 어 우리가 좀 잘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고려는 오랫동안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리고 승리를 했지만 사대를 했다. 고려는 아주 능동적인 외교에 있어서 면밀한 실력을 보여줬다. 그러나 어떤 그런 시스템적인 체계적인 시스템, 정치 시스템을 창출하는데 좀 한계가 있지 않았을까. 그게 이제 두고두고 그 이후에 고려의 여러 문제가 됩니다. 그런 이야기는 나중에, 어, 나중에 제가 또 고려시대에서 계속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끝!